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오닉입니다. 오늘은 학교 리모델링 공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번 학교 공사는 군데군데 복합과 시트판별로 작업을 했던 터라 다소 작업하기 까다로웠던 현장인데요. 십오 년의 경력을 가진 저희 오닉이 야심차게 작업을 했습니다. 학교 공사는 노후된 부분도 많고 창과 창 사이의 치수가 일정치 않아 전문가가 아니면 다소 실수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실측도 신중히 해야 하고 시공할 때도 도면과 꼼꼼히 맞추어 시공을 합니다. 복합 판넬은 알루미늄 판넬에 도장이 되어 제작이 되어 오기 때문에 바로 작업하면 되지만 쉬트판넬 같은 경우는 판 제작 후 도장을 따로 하기 때문에 시간과 단가 부분에서 차이가 납니다. 복합 판넬은 건물에 무리를 주지 않고 두께가 동일한 타 제품에 비해 훨씬 가벼워 신축 및 리모델링 건물에 많이 쓰이며 빠르게 시공 가능합니다. 또한 알루미늄 소재의 복합 및 쉬트판넬은 부식과 변질이 적어 유지관리가 쉽습니다. 부식 방지 성능이 뛰어나고 환경기후에 잘 적응하며 건축물 표면 보호에 우수한 불소수지 코팅이므로 유지관리가 편합니다. 학교 리모델링 현장의 완성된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이번 현장은 색상은 대체로 copper 색상과 옐로우로 고급지고 따뜻한 색상으로 작업이 되었습니다. 학교 리모델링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